친절한 전기 실무입니다. 여러분들 이 판넬은요, 변전실에 있는 수변전설비의 삼백팔십 볼트가 흘러가는 저압반을 제가 촬영을 해온 겁니다. 차단기들이 있는 후면에 있는 이 busbar라고 그래요. 이 busbar가 보면 엘원, 엘투, 엘쓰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요 검정색의 busbar가 엘원, 엘투, 엘쓰리가 나란히 있는 거에 비해서 약간 떨어져 있죠. 자, 왜냐? 이 중성선은 얘네들하고 개념이 다른 엘원과 엘투 백이십 도 위상, 엘투와 엘쓰리 위상 백이십 도를 가지고 있는 얘네들의 그 중심점을 묶어서 나온 것이 바로 중성선이기 때문에 얘네들하고는 약간 거리를 뒀습니다. 자, 제가 음악적으로 엘원, 엘투, 엘쓰리가 이러한 중성선과 부하를 연결했을 때와 어떻게 다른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릴게요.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 때 발전기를 돌리게 되면요, 엘원 도, 엘투 레, 그리고 엘쓰리가 미라면 도, 레, 미, 도, 레, 미 이렇게 백이십 도씨 위상을 돌려가면서 전기가 만들어져요. 그러면 도가 먼저 생기고 그 다음에 레가 생기고 미가 생기기 때문에 백이십 도씨의 위상을 가지고 도, 레, 미, 도에서 레로 돌고 레에서 미로 돌고 또 미에서 도로 돌기, 도로 돌기 때문에 도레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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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삼상 사선식의 삼상 이 전원은 회전자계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곳에 엘원, 엘투, 엘쓰리 유도 전동기를 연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유도 전동기는 자동으로 도레미 도레미 이렇게 하면서 그냥 회전이 되는 겁니다. 반면에 엘원, 엘투, 엘쓰리 중에서 한 상과 중성선을 연결하면 여러분들 이백이십 되는 거 아시죠? 제가 엘원, 엘투, 엘쓰리 중에서 한 상을 중성선과 연결을 하면 이백이십 볼트가 되죠. 그래서 이 중성선을 파라고 했을 때 엘원과 마, 엘원과 말 중성선을 연결하게 되면 전기가 어떻게 들어옵니까? 도, 파, 도, 파 이러니까 교번 작용을 할 뿐 회전 자기가 없죠. 그래서 삼상 사선식은 이 회전자기가 있는 동력반을 연결을 하는 전동기, 유도 전동기를 연결을 하고요. 단상 전동기는 교번 작용뿐이기 때문에 이러한 교번 작용을 위상을 깰 수 있는 콘덴서를 달아서 기동을 한다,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삼상 유도 전동기가 이러한 단상 유도 전동기보다 효율이 좋다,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. 친절한 전기 실무였습니다.